여기서 이제 오늘의 마지막 사람입니다. 조명화. 들어보신 분? 조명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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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조명화. 조명화. 임정동도 사천 킬로미터 번외편에 저를 대만으로 두 번 가게 한 남자입니다.
음.
조명화. 여러분들이 조명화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월 십사일 무슨 날이에요? 로즈데이. 로즈데이 말고 조명화 선생의 의거를 일으킨 날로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천구백이십팔 년 시월 십일 날 대만 타이베이 형무소에서 통장의 이슬로 교수형을 당해서 사라집니다. 스물네 살이었어요. 여러분, 스물네 살짜리 청년이 어떤 일을 천구백이십팔 년에 하냐? 당시 일왕 히로히토의 장인이었던 구니노미야가 타이베이, 타이완의 타이중이란, 그러니까 타이베이, 타, 이게 태북입니다. 태북, 태중, 태난이에요. 그래서 타이베이, 타이중, 타이난이라 불리는데 이 타이중에 일왕 히로히토의 장인 구니노미야, 당시에 일본 육군의 총대장입니다. 자성장군. 장인이에요. 황족이에요. 근데 시찰을 온대. 천구백이십팔 년 오월에. 근데 이 청년 조명화, 스물네 살짜리 조명화가 일본 오사카에서 노동자로 지내다가 야학을 하면서 지내다가 너무 서름을 많이 당해. 그래서 상하이에 있는 임시정부에 합류하기 위해 배를 타고 그 모진 굴욕을 당하고 나 독립운동에 투신할 거야 하고 배를 타고 상하이로 갑니다. 근데 안타깝게 돈이 떨어지네. 그래서 중간 기착지로 간 곳이 어디예요? 타이완이에요. 그 중에서도 타이중.
음.
타이중인데 거기서 그냥 찻집 점원으로 일하고 세탁소에서 일하고 막 일을 해요. 나는 임시정부로 가겠다는 생각으로 돈을 모으는 거야. 그런데 소식이 들려오네. 몇 달 뒤에 시찰을 온다고. 그것도 일왕의 천황의 장인이자 육군 대장이. 조명화, 청년 스물네 살짜리 조명화가 여러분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드라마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동네 무림 고수를 찾아가요. 거짓말 같죠? 무림 고수를 찾아가서 뭘 배우냐? 비도술을 배웁니다.
비도수?
비도술. 날비자에 칼도자죠? 단검을 던지는 기술을 연마합니다. 그때부터 마침내 오월 십사일 타이중에 지금 도서관 앞입니다. 구니노미야가 무지개차를 타고, 무지개차 아시죠 여러분? 무지개차 아시죠? 무지개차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시죠?
네.
그, 그 고위 대관들이 타는 오네요. 그 삼엄한 경비를 뚫고 조명화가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품에서 단도 하나를 꺼내서 던집니다.
음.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됐을까요? 불행하게도
아, 빗나갔구나.
빗나가게 스쳐 지나갑니다. 그래서 앞에서 운전을 하던 놈이 등판에 맞고 그 군인놈이와는 스쳐 지나갑니다. 이걸 실패했을까요?
몸을 날렸구나.
잡혔습니다. 바로.
아,
의거에 성공합니다. 언제? 이십구 년 일월에 군이노미야가 일본에서 패혈증으로 죽습니다.
아,
폐가 썩어가는 병입니다. 왜?
철, 철이 다 가지고 스쳐가지고.
맞습니다. 군인, 이 조명화 선생이 얼마나 똑똑한 분이냐?
음,
의거의 성공을 위해 독을 발랐어요.
와,
그래서 그 다음에 패혈증으로 죽습니다.
와.
이 드라마 같은 스물네 살짜리 청년, 당시 부인은 임신 중이었어요.
아유, 어떡해.
근데 왜 우리는 청년 조명화를 모를까?
그러니까요.
여러분 왜 청년 조명화 몰라요?
안 배웠어요.
그러니까요.
안 배웠죠?
아, 가르쳐 준 사람이 없었어.
가르쳐준 사람도 없죠?
네,
근데 윤봉길은 어떻게 아세요?
가르쳐 주신.
여러분 윤봉길은 김구 선생과 함께 한인애국단 출신의 조직이 있던 사람이죠.
조직 밖에 있었던 사람이라서.
조직이 밖에 있던 사람이에요. 혼자서 호롤단신으로 의거를 준비하고 혼자서 의거를 성공하고, 당시에 조명화가 의거를 성공했는데 조선 청년이 한 걸 몰라요.
음, 혼자 했구나. 아이고, 아이고.
이, 이 역사 이게
아이러니.
뒤늦게 청년 조명화가 했다는 소식이 밝혀지고, 여러분 얼마나 대단한 일이냐면은, 여러분 일왕의 장인이자 육군 대장이었어요.
음,
단도 한 자루를 던져서 성공시킨 거예요. 지금 타이 중에 가면 도서관 앞에 청년 조명화에 관련된 기록들이 표지석으로 하나 남아있습니다.
이거 듣고 집에
저를 대만에 두 번 가게 한 남자예요.
음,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게 이십팔 년 시월 십일인데, 여러분 영화 꽃할, 아 영화래. 꽃할배 아시죠? 꽃할배. 그 나영석 피디가 만든.
네네네네.
거기서 할배들이 가장 많이 먹는 게 뭐예요? 빙수죠.
음,
망고 빙수. 그 망고 빙수 가장 그 많이 팔리는 타이베이에 가면 망고 빙수 옆에가 바로 조명화 선생의 순국지입니다.
음, 음,
동문역이에요. 동문역. 여러분 제 책에 자세히 기록을 했습니다. <laughs> 가는 방법까지. 조명화 선생한테 참 미안하고 고마워요.
음.
조직도 없이 혼자 독립운동해서 드라마 같은 일을 해내고 거기서 순국한 거예요. 그 여유롭게 모셔진 건데 더 잘 보여. 친일파 새끼들이.
뭐 후손은 지금 대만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한국에서 자라서 굉장히 어렵게 지냈어요.
아, 아,
굉장히 어렵게 지냈어요. 조명화 선생님 분들은.
어떻게 그 애기.
굉장히 어렵게 지냈다는 소식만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명화 선생은
내 모자 써 그러니까 좀.
더 주목을 받지 못한 이유가 소위 말하는 지리적으로 북한 출신이에요.
음, 음.
기회가 없었어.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에서 나서줘야 되는데 나서주질 않아.
북한 출신, 북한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당시에는 황해도 출신이지만 청년 조명화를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스물네 살짜리 이. 그냥 애기예요, 애기.
아유,
얼굴 보면 이 끝나고 찾아보세요. 그냥 애기야. 그냥 생긴 게. 이 드라마 같은 일을 해낸 사람인데.
용감했다.
그리고 저 좌측 끝에 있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정면으로 보기에 저 입구 끝에 있는 분이 여러분 의열단 김상옥 선생, 영화 밀정의 첫 번째 장면에 나오는 그 조선 이 종로거리에서 일 대 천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던진 그 김상옥 의사의 묘가 저기 있습니다.
음,
일 대 천의 주인공이에요. 마지막 한 발을 남았을 때 자기 몸에다가 순국을 하고 자신의 몸에 열 발의 총성이 박히고 떠난 그 인물이 저기 있습니다. 여러분 저쪽으로 가면은, 저 건너편으로 가면은 아까 말씀드린 박재혁 의사, 송병주 선생, 제가 임영로드 사천 킬로미터에서 다룬 여러 인물들이 또 잠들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언젠가 기회가 닿으면 많은 친구들과 가족들을 데리고 이 자리를 좀 다시 한번 좀 와봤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가 급히 좀 설명을 해드리고 제 스스로 여러분들에게 약속한 시간이 있어서 제가 자세히는 못 다뤘는데, 음, 어떻게 보셨는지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이러니죠.
네.
이렇게 현충원에 잠든 친일파와 애국지사들이 저렇게 백 미터 거리를 두고 같이 잠들어 있다는 게. 청년 조명화나 여러분 저쪽 우측 상단에 있는 저 끝에 있는 묘역이 이회용 선생 묘예요.
저기 신주식 선생님도 여기 책에 들어가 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 나무 저 차 바로 뒤에가 이회용 선생 묘거든요.
음,
음, 끝에 있는 게 이회용 선생 묘예요.
이건 신주식 유관순 선생님 선생님들
저쪽에 송병주 선생이라고 계세요. 우리나라 국회의장을 가장 오래 지낸 분이에요. 임시정부 의, 임시정부의 의정원 의장을 가장 오래 지낸 분인데, 한 명 한 명의 스토리를 얘기하자면 너무, 그러니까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현충원은 참 고마운 장소면서도 저한테는 애증의 장소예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왔잖아요. 저랑 같이 이렇게 함께 걸어주셨잖아요. 앞으로 더 많이 알려주시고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시민이 돼서 더 많이 주변에 알려주시고, 특히 자라나는 청소년들 오늘 와주셔서 고마워요.
음, 음.
오늘 여러분들 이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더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끝으로 우리, 우리 김현석 선생님이 퀴즈로
마지막 퀴즈가 있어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 아까 저기 보시면 여기는 원래 애국순혈 묘역이죠. 아, 순국선열 묘역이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신석균 같은 경우는 애국지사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문구들을 뭐 이렇게 기획을 하면서 그냥 이렇게 쓰는 건 줄
음. 순혈과 지선.
그, 조금만 더.
알았더니 애국지사와 순국선열의 그 각기 다른 의미가 있더라고요. 이유가. 그래서 어떤 사건을 이유로 어, 어떤 분에게는 애국지사, 어떤 분에게는 순국선열 이렇게 돼
음.
오.
있었습니다.
혹시 순국선열 분이 그 의가 돌아가신 분이고 저, 저분은 그냥 자연사 하신 분 아닌가요?
땡.
네.
국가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어떻게 개인적으로 또 사망이 되니까
아, 국가적,
땡. 손 들고. 땡.
아니, 그 유교는 아니, 아닐 거고.
여러분 모두가 알고 있는 사건입니다.
광복이요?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손 들고.
광복.
광복절 이전.
누가 말씀하셨어요? <laughs> 정답.
아, 나왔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이 점은 오늘 하나 좀 아셨으면 좋겠는데 좀 기계적이긴 하지만 광복절 우리 해방을 전후로 해서 전에 돌아가신 분들, 독립운동을 하다 돌아가신 분들이 순국선열, 그 이후에 독립운동을 하다 돌아가신 분들이 애국지사. 물론 그 전에 돌아가신 분들도 약간 이거 조금, 조금 이건 좀 기계적으로 나눈 건데 보통 이렇게 나눕니다.
음.
그래서 이 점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조명화 선생은 순국선열, 천구백이십팔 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아시겠죠?
순국선열.
그리고 김구 선생은 애국지사. 근데 저는 다 통칭해서 애국지사로 부릅니다.
음.
아, 통일.
네, 통칭해서. 여러분 뭐 오늘 이렇게 모였으니까 정말 나 진짜 이거 이대로 말 한마디 안 하고 가면 진짜 죽을 것 같다는 분 계세요?
아, 지금 제가 간단한 기- 문제 하나 내도 될까요?
<laughs> 네, 그거 한 번, 잠깐만요.
그냥 상품 아니고. 네. 거기서 우리나라, 대만, 몽골에는 있는데 중국, 북한, 일본에는 없습니다. 그게 뭘까요?
중국, 북한,
몽, 아, 일본에는 없어요.
일본 없고,
우리나라, 대만, 몽골에는 있는데 힌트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힌트입니다.
음? 뭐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 하고 통진당 해산.
민, 민주주의?
아, 땡.
<laughs> 뭘까요?
뭐지?
여러분 뭐예요? 우리나라, 몽골,
대만은 있어요.
대만에 있고, 중국?
중국, 북한, 일본에는 없어요.
뭐예요?
민주주의.
헌, 아, 헌법? 헌, 헌재?
네.
아, 헌법재판소? 아,
그 참고로 이건 독일에서도 이 차 세계대전 이후 헌법 그 나치에 대한 그 만행을 반성할 목적으로 세웠는데 일본은 그것도 안 세.
그렇군요.
예.
선생님, 저 선물 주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오늘 다시 한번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더운 날씨였는데 애 많이 쓰셨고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임정로드 사천 킬로미터에 썼고 팔월달에 나오는 약산로드에도 김원봉 장군의 추적기입니다.
음, 음,
아,
스펙타클해요. 아주 그냥.
네.
다음 주에 출발하고 오늘 이 자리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원래 임정 탐방단 다음 주에 출발한 임정 탐방단 오리엔테이션 자리예요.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만나고 싶어서 이렇게 모셨던 거고, 제가 여력이 닿는 한 아, 임정 이 현충원 투어는 오마이뉴스로 하게 될지 다른 곡으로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여력
좀 자주, 좀 자주 해주세요.
힘드셔.
<laughs> 힘들어요. 이 친일파죠 이게 제가 저 다녀오면은 이 컨디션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죠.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예.
보통, 음, 걸어다녀서 말까지.
근데 말해야 될 분들이 너무 많아. 저쪽에 지금 제가 조금 더 설명해 드릴 분들이 많은데
음, 일 박 이 일 잡고.
그러니까 시리즈로 해가지고 하세요.
<laughs> 오늘 너무너무 멀리서 대구에서 오신 분들도 계시고 프랑스에서 오신 분들도 계신데 너무너무 애써주셨고, 저랑 다음 주에 그 가시는 분들은 잠깐 남아서 그
시리즈로. <laughs>
어,
관련된 소식들 좀 전해드리고, 저한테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뭐 메일 주세요. 아니면은 뭐 쪽지 주셔도 되고, 예, 언제든 저는 뭐 현충원에서 이 친일파들 나가는 날까지 계속해서 친일파 찾을 테니까 여러분 많이 좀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네, 정말 수고하셨어요. 저도 얘기하는 거 진짜 많은데.